반야심경 팔 편. 무명도 공하다. 무무명 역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역무노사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인연이 되십니다. 반야심경 원문. 무무명 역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역무노사진. 무명도 없고 무명을 다했다는 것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을 다했다는 것도 없다. 이 구절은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십이연기를 전면적으로 비춥니다. 십이연기란 우리의 삶과 괴로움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설명하는 구조입니다. 무명에서 행이 생기고 행에서 식이 생기고 식에서 명색, 명색에서 육처, 육처에서 촉, 촉에서 수, 수에서 애, 애에서 취, 취에서 유, 유에서 생, 생에서 노사. 이렇게 열두 단계로 이루어진 윤회의 고리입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에서는 이 열두 고리마저도 공의 자리에서는 모두 본래 없다고 선언합니다. 무명도 없고 무명을 다했다는 것도 없으며 노사 즉 늙고 죽는 괴로움도 없고 그 괴로움이 다했다는 것도 없다. 이 말은 괴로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괴로움의 본질마저 실체가 없다는 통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윤회는 실체가 아니라 마음의 착각이 이어 만든 그림자일 뿐이다. 우다나에서 전하는 부처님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머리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수행의 길에서 이 문장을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는 끝없는 고통의 반복에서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무명도 없다는 이 가르침은 무지를 끊는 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무지마저도 텅 비어 있음을 보는 데서 시작합니다. 노사도 없다는 이 말씀은 늙고 죽는 삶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흐름이 실체가 아니며 본래 공하다는 자각에서 비롯됩니다. 반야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괴로움의 뿌리조차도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 뿌리마저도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무명, 무노사. 이 말씀은 고통을 없애는 힘이 아니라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야를 열어주는 지혜입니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충만한 삶을 살겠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겠다. 고맙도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인연이 되십니다.